안녕하세요. 로렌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은 요즘 읽은 책을 담아보았어요. 이동진의 파이아키아에서 일월 이달의 책으로 소개된 악마와 함께 춤을 이란 책을 읽었어요. 이 책은 살면서 느끼는 부정적인 감정들이 왜 필요한지, 이 감정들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철학적으로 변론하는 글이에요. 보통 나쁜 감정은 통제하고 없애야 한다는 통념이 있고, 저부터도 나쁜 감정이 생길 때면 애써 정당화하거나 그 원인을 타인이나 다른 쪽으로 돌리기도 했는데요. 이 책의 저자는 나쁜 감정은 자신의 삶에 애착을 가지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므로 나쁜 감정이 생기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런 감정이 생겼을 때 그냥 느끼면 된다고 해요. 그냥 느끼라는 부분이 신선하게 느껴지면서 인상 깊더라고요. 나쁜 감정은 정원의 지렁이와 같고 나쁜 감정과 함께해야 풍요한 삶을 살 수 있다는 저자의 말을 기억하며 지내보려 합니다. 전체적으로 주요 내용이 반복 서술되고 있는 느낌은 있지만 한 번쯤 생각해보고 읽어볼 만한 내용을 담고 있어서 좋았습니다. 우리가 고통과 비탄, 분노, 질투를 느끼는 까닭은 우리가 연약하고 예측할 수 없는 인간의 삶에 관심을 가지기 때문이다. 정원에 있는 지렁이를 사랑한다는 건 지렁이를 있는 그대로 내버려 두는 걸 의미한다. 우리는 사실 이런 방식을 알고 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방식을 생각해보라. 당신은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상대방에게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되라고 강요하지 않고 마음을 연다. 두렵더라도 방어벽을 허물고 상대방을 받아들인다. 내면의 야생을 같은 방식으로 사랑해보면 어떨까? 그리고 다음으로 읽은 책은 밀란 쿤데라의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입니다. 이 책은 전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처음 읽은 기억이 있어요. 프라하의 봄 배경에 두 남녀의 사랑 이야기 정도로 기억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다시 읽었을 때는 다르게 느껴져서 놀랐습니다. 물론 제가 이 책을 온전히 이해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글 안에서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것들이 새삼 하나하나 느껴져서 감탄하면서 읽었어요. 최근까지 저는 삶을 그저 무겁게만 느끼며 지냈었어요. 물론 종종 우주 생각하면 제가 티끌보다 작은 존재로 느껴질 때도 있었지만 존재의 가벼움이라는 그 의미가 크게 와닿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책을 읽으면서 존재와 삶의 무거움뿐 아니라 가벼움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읽으면서 키치라는 개념에 오래 머물러 있었는데요. 책에서 키치는 존재에 대한 확고부동한 동의라고 말해요. 처음에 이 개념이 와닿지 않아서 반복해서 읽고 검색이나 다른 책들도 참고하고 나서 제가 이해한 바로는 키치가 이데올로기, 고정관념, 뭐 절대적인 것에 대한 신념, 관념 등을 의미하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그것들에 대해서 온전히 자유로워질 수는 없겠지만 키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또 그 키치를 인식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책은 제가 지금까지 경험하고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확신하고 절대적인 것으로 여기던 것들에 대해서 질문하고 되돌아볼 수 있게 한 점, 그리고 이전과는 다른 관점으로 삶을 바라볼 수 있게 해줬다는 점에서 뭐 제겐 도끼 같은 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까지도 엄청 인상 깊어서 오래 기억에 남을 책인 것 같습니다. 주기적으로 재독하게 될 것 같은데요. 그때마다 좀 새롭게 느껴지게 될 것 같네요. 가볍지 않은 책이지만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 그리고 밀란 쿤데라의 무의미의 축제를 읽었습니다. 이 소설에는 네 명의 친구들이 등장하고 그들의 짧은 단상과 대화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글들이 묘하게 이어져 있어요. 밀란 쿤데라는 이 글에서 웃음, 유머, 농담의 소재를 통해 삶의 무의미함, 존재의 가벼움, 키치에 대한 통찰 등을 다각도로 표현해요. 마지막 작품답게 작가의 그런 메시지가 폭죽처럼 멋지게 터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밀란 쿤데라 작가님이 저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 잠시 왔다 가는 인생, 모든 것을 너무 심각하고 무겁게만 여기지 말라고. 인생이라는 의미 없는 축제를 가볍고 즐겁게 또 만끽하며 살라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이 많이 더워지고 있는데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무탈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